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하입니다. 자, 오늘 게임은 드래곤 매니아 레전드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저도 얘기 많이 들었어요. 그 후배 중에 지원이라고 또 다른 지원이 있는데
이거 제가 먼저 옛날 때 해가지고 제가 했던 게임이거든요.
하나를 말하면은 11까지 말한다고.
망했다. 아니네. 안 망했네, 개꿀.
11까지 알아듣는다고.
그래서 일단은 안 망한 걸 판정 맞다. 10. 일단은 11에 몰리는데 열매가 겁나게 들어요.
아, 그리고 그것도 들었었어요. 기억난 건데. 그 예전에 뭐 광범위, 아니 그 뭐지, 주말꽃님 한번 바꿔주신
이것도 바람의 신전이랑 아마 뭐 땅에 있을 건데 대지의 신전이네요. 전쟁 아니다.
다른 분이신가?
이거 토너먼트 가겠습니다, 형님.
아, 지훈이라고 하네요. 죄송해요.
자, 토너먼트 가고 노멀 간다, 쉬운 가고, 이거는 바위 정면 한 명만 있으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다른 사람이랑 헷갈리지 말아주세요. 아, 네네. 다음에 한번.
괜찮아. 내가 이렇게 뻔하니까.
아, 혹시 그,
안녕, 안녕, 한방 잘가. 잘가.
해야죠.
잘 뒤져. 아, 약해.
아, 저 친구가 많아서 다음에 한번 그러면 그 헤어지시면은 한번 기회를 잡아볼게요.
간지럽네. 그치? 입냄새 공격. 약해. 빠져. 예지 공격.
아, 네, 알겠습니다. 다시 바꿔드릴게요.
잘 죽어, 아빠.
어떻게 하셨, 아, 말을 했나 보구나.
약하네, 시 공격이.
고등어에 말했나 보구나.
야, 입냄새 공격 한번 갈까?
형,
입냄새 공격?
여기서 어떻게 했는지 알아?
왜?
그 어떤 아저씨가 아이 보고 활 쏴? 했거든? 근데 아이가 당당하게 뭐라고 한지 알아?
뭐라고?
27.
몸무게?
그 바위 사람은 27.
그분이시구나.
뭔데?
그 롤.
당당하게.
아, 이거 벨티.
야, 여기 근데 내가 저번에 인터넷
아, 영상을 찍고 있지만 괜찮다. 영상은 원래 이렇게 찍는 거다. 아, 이거 한번 가자. 마그마? 이러면 바람 필요한데 됐어요. 허! 여러분, 제가 찌발라 거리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형님들. 아, 약했네, 얘네들이. 마그마 너무 약한데? 죄송해요. 아니지, 잘 죽어, 마그마? 형님들, 지금 마그마가 죽었는데. 생선가스? 네, 형님들, 잠시만요.
형님들 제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잘 죽어. 더. 하트빔? 아, 오예. 나 공유대상 책. 아!
어, 내가 많이 싸먹어 봤는데
감히 내 형아를? 물 속성 입냄새 공격?
정말 맛있어.
아니, 입냄새가 저렇게 강렬하면은, 어? 바보. 불은 불대로 사다. 약하네. 바보. 죽어. 잘 죽어.
3일 지나야
이거는 입냄새가 아니고 이 시국에 침을 뱉는 요정이 있다.
음.
개수에.
한 3일째 제일 많이 유명한 것 같아.
얘는 입냄새 공격 괜찮습니다. 입냄새는 침을 뱉는 거야? 아, 저 돼지 녀석이 내 생선까지 다 먹었네.
뭘?
아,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형님들.
이 정도면 진짜 빨리 느는 거야.
이거 그냥 이렇게 갈게요. 그냥 아유, 짜증.
연예인, 그러니까 연예인이나 진짜 뭐 원래 유명했던 사람이 하는 거였지 않은 이상 원래
어? 아싸, 죽어버려! 우와, 이건 200이네.
진짜로 내가 하광 유튜브 친구라 알거든.
너무 약해. 300이라고? 이게? 뭐야, 너. 이렇게 약했어?
원래 BJ여가지고 막 아프리카 이런 데 다른 데 BJ
오. 얘는 그냥 발바닥 냄새. 얘는 그냥 자기 날개 겨드랑이 냄새.
플랫폼인데 유튜브처럼 그 아니
침 뱉기. 응? 바로 죽었네? 아니, 저 녀석이 자기 똥냄새를 죽여버려.
트위치도 있는데 플랫폼으로 트위치가 있어.
입냄새 공격.
트위치가 있어. 아프리카
어, 도징.
팝콘은 거의 안 보고
어, 안 되겠어.
약간 좀
휘파람 공격? 아니, 입냄새구나. 아, 똥냄새 공격인가?
뭐라고 하지? 좀 선정적인 그런 많고 내가
어, 발바닥 냄새. 발바닥이었네, 형님들.
가보지도 않았지만 그런 걸로 아는데
아, 입냄새. 어, 입냄새라니. 나도 입냄새다. 입냄새 공격. 형님들 이따 편집하고 다 하겠습니다.
약간 이런 거
아, 편집하기 귀찮네.
원래 유튜브 나오기 전에 당연히 아프리카
대훈아, 편집하기 귀찮아.
근데 어떤 편집기 중에서는 AI가 자동으로 편집해주는 편집기가 있던데.
야, 이름 대.
아프리카는 생방인가?
까먹었어.
무조건 생방이야? 근데 유튜브는 아니에요. 유튜브는 다르긴 근데 아프리카 생방이랑 나 아프리카랑 비슷한가?
저 기적의 계산법이 나왔어.
에?
아니, 이것 좀 한번 먹어봐.
분리.
나도 잘은 모르는데
분리됐어, 이거.
어?
아프리카보다 조금 더
피모? 얘 이름 바꿀 수 없나, 피모? 삐삐. 입냄새 공격을 어디로 가야 되지? 입냄새 공격!
쉽게 말하자면 좀 더
아니, 입냄새 공격 이렇게 강했던가? 아!
유튜브도 어떻게 보면
감히 저 겨드랑이 공격을.
아, 그치, 그치, 그치.
틱톡이니까.
발냄새 공격!
맛있다.
발냄새 공격! 입냄새 공격!
트위치도 많이 봐, 사람. 나는 한 번도 본 적 없어.
으아, 입냄새 공격! 아, 입냄새, 아, 침 뱉기 공격이야, 넌 이제부터.
트위치가 갑자기 왜 나왔어?
약한 놈. 얘만 죽일 거 뻔하죠?
왜냐면 멍게 안 드시잖아요.
어, 뭐야. 발냄새 공격! 너 그 대머리, 아니, 입냄새로 이겨버렸어.
저는 멍게 없어서 못 먹거든요.
넌 사형이야. 입냄새 공격이다.
약간 뭐 보는지 궁금하다.
헛? 침 뱉기 공격으로 바로 이겨버렸죠. 아니, 이런. 6승을 하고, 아, 씨. 아, 영상 안 찍어. 아, 일단 이거 없애버리고.
아니?
돈이 없네. 이거 언제 돼? 5시간 10.
등푸른 생선 있잖아. 그거 등푸른 게 고등어고 얘는 참돔. 나머지는 참돔.
여러분, 이거 사야 되나요? 외톨이? 불쌍해, 여자친구도 없어.
네.
엔골, 아, 씨. 아, 이게 있었던 거 기억하는데, 이거 풀공격. 내가 있었던 농장.
준비되시면 말씀하세요.
농장 더 만들어. 대농사 간다. 아씨, 언제 사? 아, 전투하려면 얘를 끼워야 되는데, 이거.
근데 브이로그는 안 찍을 거야.
아,
아니, 내가 말했잖아.
아, 얘는 못 깨요. 레벨이 참 많이
너랑 한번 봐라.
에?
너도 나온다.
한번 가볼게요, 다시.
이게 안 보는 사람도 정말 나오면 보게 돼 있어.
행님.
내가 말했잖아. 나 내 말했잖아.
에이, 무속성에, 뭐야.
내 지금 안 보는데. 나 나오는 것만 본다고.
너 뭔데?
이거는 왜냐면
너무하다, 진짜 얘는.
내가 나오는 부분이 공감대가 형성이 돼서 그래.
얘는 땅 공격이 약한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놀았던 거기 때문에. 응, 맞잖아. 내가 나오니까 내가 친구들이랑 놀았던 거기 또 보는 거야.
물 공격? 이제 이렇게 깎았는데, 진짜 삐리.
형님 닮았는데 한 번만 봐주십시오. 제발. 근데 봐줘. 아.